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오늘 제30회 LG배 본선 16강전이 펼쳐졌는데요. 16강전에서부터 신진서 구단과 박정환 구단이 만나면서 신박대전이 성사되었습니다. 박정환 구단 입장에선 신진서 구단에게 17연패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길고 긴 연패의 사슬을 끊고 싶을 듯 하고요. 신진서 구단도 요즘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두 기사 모두 이대국의 승리가 간절할 듯 합니다. 신진서 구단과 박정환 구단의 제30회 LG배 16강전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박정환 구단입니다. 신진서 구단은 양화점, 박정환 구단도 양화점 포석을 준비하면서 초반 진행은 두텁게 두어갑니다. 네, 3-3에 들어가고 박정환 구단은 가장 간명한 정석 이후에 우상귀 쪽 3-3에 역시 들어가죠. 신진서 구단도 하나 막아두고 뻗어둔 다음에 한 칸 굳힘을 통해서 우하귀를 지켜두었고, 박정환 구단도 우변 쪽을 교환해 두고 입구자를 두어가면서 흐름을 타죠. 네, 지금의 입구자는 상당히 많이 쓰이는 수법인데요. 흑은 이 장면에서 하나 붙이고 찝어둔 다음에 백이 호구를 친다면 하나 젖혀두고 그 다음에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흐름을 탈 수가 있고요. 실전처럼 이곳을 이어간다면 그때도 젖혀가면서 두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실전 보시면 박정환 구단은 하나 끊어두고 이을 때 반대쪽을 빠졌어요. 지금 장면에서 이곳을 뻗을 수도 있긴 합니다. 네, 이곳을 뻗으면 백이 상번 쪽에서 좀 더 모양이 좋지만 아마 박정환 구단은 이곳 젖히는 수, 이 수가 굉장히 크다고 판단한 듯 합니다. 네, 지금 맞고 나서 그냥 손을 뺄 수가 없는 게 막았을 때 우상귀 쪽에 백의 세 점이 잡히기 때문에 하나 받아야 되는데 그때 한 점을 돌려쳐 잡으면 흑의 모양이 아주 두터운 모양이죠. 그래서 박정환 구단은 하나 빠져가지고 응수하여 두었고, 신진서 구단은 단선 하나 쳐두고 그 다음에 한 점을 돌려쳐서 잡아두었습니다. 네, 역시 흑백 서로 충분히 둘 수가 있는 진행으로 박정환 구단은 끊어두고 발빠르게 하반 쪽을 지켜두었고, 신진서 구단도 입구자로 두어가면서 좌하귀 쪽을 지켜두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만만찮은 바둑이 이어지고 있고요. 박정환 구단은 하나 붙여두고 이곳을 젖혀간 다음에 그 다음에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우변 쪽을 누르고자 하죠. 지금의 날일자는 어차피 흑이 이곳에 건너붙여도 네, 이런 식으로 건너붙이는 것이 언뜻 보면 강력해 보이지만 이곳을 뻗었을 때 충분히 싸울 수가 있다는 뜻이죠. 반대쪽을 뻗으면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우변 쪽을 깰 수가 있고, 이곳을 뛰어간다면 하나 붙여두고 그 다음에 뛰어가면서 우변 쪽에서 흐름을 탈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싸운다면은 백도 못 싸울 게 없죠. 하나 막아두고 그 다음에 꽉 이어가면서 충분히 타개가 가능합니다. 네, 이러한 수읽기라고 박정환 구단은 날일자로 띄워두었던 것이고, 신진서 구단도 한 칸을 띄워두면서 무난하게 받아두었습니다.
자, 박정환 구단 날일자로 굳혀두고 한 점을 축으로 제압할 때 하반쪽을 뛰어가면서 일단 박정환 구단은 발빠르면서도 굉장히 두텁게 두어가고 있어요. 최대한 두텁게 두면서 실수를 줄여가겠다는 수 있죠. 아무래도 신진서 구단에게 실수 딱 한 번은 치명적일 수 있기 때문에 박정환 구단이 오늘 대국 두텁게 두텁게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신진서 구단은 하나 어깨를 짚어두고 그 다음에 눈목자로 쉬어가면서 백의 두 점을 압박을 하죠. 지금 이 수의 뜻은 백한테 밀어달라는 겁니다. 딱 이곳을 밀면은 그때 뻗어가면서 5번 쪽에 백의 4점을 압박을 통해 우하귀 쪽에 모양을 키워두고 그 다음에 흐름을 타서 하번 쪽도 자연스럽게 두어가겠다는 수읽기인데, 이를 간파한 박정환 구단도 날일자로 붙여가면서 반격을 하죠. 지금 딱 이곳을 붙여가지고 나와서 끊는 것은 백도 끊어갈 수가 있다는 수죠. 딱 젖혀두고 뻗으면 반대쪽을 끊어가면서 흑의 우변을 초토화시킬 수 있고, 이곳을 이어가더라도 한 점을 때렸을 때 우변 쪽에서 충분히 타개가 가능하죠. 실전의 신진서 구단은 호구를 쳐서 응수합니다. 딱 호구를 치고 끊어가면서 당장 위쪽을 끊는 것은 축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하고 단수를 쳐서 축이 안 되기 때문에 네, 쭉 나가면 우상귀 쪽에 배석이 있어서 백이 축이 안 되죠. 그래서 신진서 구단은 호구를 치고 끊어갔던 것이고, 박정환 구단은 뻗고 뻗어가면서 계속해서 우변 쪽을 누르고자 합니다. 네, 지금 장면에서 흑이 아래쪽을 받으면 이 진행은 흑이 당했어요. 그 이유가 하나 끊어두고 당장 단수를 쳐서 축은 안되지만 이 정도로 딱 축머리를 갔을 때 맛보기에 걸립니다. 네, 상번 쪽을 받자니 한 점을 돌려쳐 잡으면 백의 우변 쪽의 모양이 너무 두텁고요. 그렇다고 이것을 뻗자니 나갔을 때 이 백의 한 점이 살아가면서 백의 상번 쪽의 발전성이 상당히 좋아질 수가 있죠. 네, 이런데 두더라도 한 칸을 뛰어가면서 우변 쪽은 큰 집이 안 나기 때문에 지금의 진행은 백이 유력합니다. 네, 그래서 신진서 구단은 위쪽을 이을 수밖에 없었고, 그때 박정환 구단은 하나 막아두고 한 칸을 뛰어가면서 우하귀 쪽을 깰 수가 있었죠. 네, 이제 우변 쪽에서 두 길 사이에 치열한 수읽기 싸움이 펼쳐지는데, 이후 실전 보시면 백이 뻗을 때 맞고 들어간 장면에서 신진서 구단의 실수가 등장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신진서 구단은 지금 장면에서 있는 건 싫었을 듯 합니다. 딱 이곳을 이어서 두텁긴 하지만 백이 날일자를 뛰어갔을 때 우하귀가 다 깨지고 그 다음에 백은 한 칸으로 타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진행이 싫어서 신진서 구단은 하나 맞고 치받고 끊어가면서 백의 5점, 이 5점을 제압하고자 했는데 인공지능은 지금 치받고 끊어간 것이 좋은 수가 아니었다고 해요. 인공지능은 냉정히 이 장면에서 막아가지고 5번 쪽에 백의 3점을 제압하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백이 날일자로 뛰어가서 모양을 갖추는 것은 이곳에 붙이는 수가 아주 유력해요. 딱 이곳에 붙여서 치받으면 뚫고 나와서 백의 모양을 뚫어갈 수가 있고, 이곳을 막는 것은 아래쪽에 치받는 것이 좋은 수이죠. 끊었다간 돌려쳐서 백에 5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어두고 그 다음에 이곳에 붙여가는 약점을 노려가면서 두터웠게 우변 쪽을 제압해 둔다면 흑이 충분히 둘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네, 백도 이 장면에서 한 칸이 좀 더 좋은 수인데요. 이곳을 뛰어간다면 그때도 위쪽을 눌러가면서 흑이 충분히 둘 수가 있었죠. 하지만 실전에 신진서 구단이 이곳을 치받고 끊어갔다가 박정환 구단이 호구를 치고 내수는 지금 선수입니다. 흑의 손을 뺐다간 입구자에 붙였을 때 우변에서 수가 났죠. 막으면 한 칸을 딱 뛰어가면서 두 점을 잡을 수가 있고 아래쪽을 빠지면 하나 단수를 치고 그 다음에 이곳을 붙여가면서 우변 쪽을 깰 수가 있습니다. 이 호구를 치는 것은 선수 교환이고 그 다음에 이곳을 돌려쳐 가니까 부분적으로 백의 6점은 잡히겠지만 이 빵 때림이 일단은 굉장히 큰 수였고 그 다음에 호구를 치면서 우하귀 쪽을 흔들어 간다면 계속해서 흑은 활용을 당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그냥 치받는 것은 나가서 우하귀 쪽에서 수가 나고요. 흑은 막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치받아가면서 압박을 한다면 이 잔이 수가 납니다. 네, 이 잔이 끊어두고 이어서 이 패를 버텨간다면 백의 우하귀 쪽에서 꽃놀이 패를 만들 수가 있고 흑은 잡으러 가려면 단수를 쳐야 되는데 그때 하나 끊어두고 이러한 팻감을 통해서 이 패를 굴복시키고 네, 이 정도로 굴복을 시킨 다음에 날일자를 딱 뛰어가고요. 그리고 반대쪽을 쓱 밀어간다면 흑의 우변 쪽은 다 잡았지만 백의 입방 때림을 이용해서 하변 쪽의 발전성이 커지면서 오히려 인공지능은 백이 유력한 진행이라고 합니다. 네, 흑이 잡는 그림이긴 하지만 활용을 너무나 많이 당해서 이득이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전의 박정환 구단도 날일자를 뛰어갔어요. 날일자를 뛰어가면서 우변 쪽에 백의 3점을 살리고자 했는데 그때 신진서 구단이 한 칸을 뛰어가면서 중앙 쪽으로 진출하니까 다시 바둑은 만만찮은 바둑이 되었었는데 그런데 이 장면에서 신진서 구단이 엄청난 착오가 등장합니다. 실전 보시면 하나 밀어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젖혀가지고 반격을 했는데 막상 박정환 구단이 이 타이밍에 이곳을 치받아가니까 순식간에 신진서 구단이 대책이 없었던 것이죠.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일단 그냥 있는 것은 수가 너무 크게 납니다. 하나 끊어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딱 이어간다면 이 패는 완전히 백의 꽃놀이 패가 되면서 흑이 너무나 괴롭죠. 그렇다면 흑은 우하귀 쪽을 잡으려면 이곳을 단수 쳐야 되는데 그때 하나 끊어두고 네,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굴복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중앙 쪽을 끊어간다면 흑이 우변 쪽은 잡았지만 백의 중앙 쪽의 모양이 너무나 두텁다고 합니다. 네, 지금 이러한 것도 선수고 나중에 막는 것도 선수고요. 그 다음에 이곳을 막는 것도 선수 교환이 되면서 순식간에 백의 중앙 쪽은 두터워지고 흑은 우하귀 쪽에서 놓고 따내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망했습니다. 결국 실전의 신진서 구단은 단수를 치고 중앙 쪽으로 반격을 했는데 그때 박정환 구단이 끊고 그 다음에 이곳을 붙이면서 우변 쪽에서 깔끔하게 살아버리니까 신진서 구단이 집부족에 걸렸던 것이죠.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입구자로 비껴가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딱 입구자를 둬가지고 똑같이 붙이고 치받아갔을 때 단수를 쳐서 패로 버티는 게 있다고 해요. 네, 지금 이 패가 된다면 아까처럼 패감을 써보겠습니다. 백이 끊어갔을 때 빠질 수가 있죠. 네, 아까는 입고 이런 식으로 당하는 그림이었는데 일단 여기서 빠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흑 입장에선 굉장히 큰 차이이고, 그리고 지금은 위쪽을 붙여도 뻗어가면서 백의 모양을 더 깰 수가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흑이 입구자의 수가 정수였다고 합니다. 실전의 신진서 구단 뭔가 착각이 있었을까요? 하나 밀어두고 호구를 치고 딱 치받아가니까 신진서 구단의 흐름이 꼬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신진서 구단 뭔가 컨디션 난조가 있는 듯합니다. 네, 이러한 실수를 신진서 구단이 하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이 바둑에서 일단 큰 실수가 등장을 했고요. 실전 보시면 단수를 치고 호구를 치면서 중앙 쪽으로 버티는데 그때 박정환 구단 하나 끊어두고 이곳을 붙여가면서 우변 쪽을 압박을 통해 우하귀 쪽을 살리고 있습니다. 네, 박정환 구단의 수순이 아주 날카로웠고요. 하나 때려두고 이곳도 먹여치고 단수를 치니까 백의 우하귀 쪽의 돌들은 깔끔하게 살아있습니다. 네, 지금 있는 것은 아래쪽에 이어서 살 수가 있고 부분적으로 잡으러 간다면 치중 가서 잡으러 갈 수가 있지만 이러한 자체패감도 굉장히 많고요. 자체패감도 많고 나중에 백이 이곳에 끊어가는 뒷맛도 남아있어서 지금의 우하귀 쪽의 백의 대마는 흑이 잡으러 갈 수가 없는 상황이죠. 결국 신진서 구단은 하나 붙여두고 네, 건너붙여가면서 이어가지고 우변 쪽에 백의 4점을 제압해 두었는데 하지만 이 진행은 우하귀 쪽에 백돌이 깔끔하게 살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맞고 단수를 치고 호구를 치니까 지금의 형세는 백이 6집 반 정도 우세한 상황으로 신진서 구단이 집부족에 걸려버렸습니다. 박정환 구단이 이 우하귀 쪽과 우변 쪽에서 기막힌 타개를 보여주었고 이후 신진서 구단은 하변 쪽을 건드려 가보는데 여기서도 신진서 구단이 실수가 등장했다고 합니다. 실전 보시면 이곳을 끊고 뻗어간 장면인데 신진서 구단이 그냥 이곳을 뻗었어요. 네, 이곳을 뻗고 백이 반대쪽에 두니까 순식간에 두 점이 제압이 되면서 오히려 신진서 구단이 집으로 손을 봤다고 합니다. 어차피 지금 이곳이 두터워도 5번 쪽에 백의 대마가 공격이 안 돼요. 날일자를 뛰어가자니 한 칸을 쓱쓱 뛰어가면서 호구만 치더라도 백의 대마는 살아있습니다. 네, 이런데 찔러 간다면 있는 것이 선수가 되면서 그 다음에 또 한번 밀어갔을 때 상반 쪽에 7점이 대책이 없죠. 이곳을 씌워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곳을 씌우는 것도 한 칸을 뛰어갔을 때 언뜻 보면은 나와서 끊어두고 이러한 교환이 선수라서 강력하게 공격이 될 듯 하지만 막상 막았을 때 단수, 그 다음에 이곳을 꽉 이어간다면 백의 대마는 잡힐 돌이 아니라고 합니다. 네, 지금 막으면 끊어서 절묘하게 살아갈 수가 있죠. 이곳을 잇더라도 반대쪽에 나간다면 백의 대마는 잡힐 돌이 아닌 상황으로 결국 신진서 구단이 이 하반 쪽에서도 손해를 봤고요. 이후에는 자상의 쪽에서 흔들어 가보는데 박정환 구단이 중앙 쪽을 잘 의식하면서 두텁게 뻗고 뻗어가니까 신진서 구단이 해볼 것이 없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그래도 이 장면에서 아래쪽이 좋았다고 해요. 아래쪽을 단수를 쳐서 나가는 것은 돌려치니까 백이 성립하지 않고 백도 단수를 치는 것이 정수인데 어차피 하변 쪽에 넘어갈 때 그 다음에 자상의 쪽을 두어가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네, 신진서 구단이 또 한 번의 실수가 등장하면서 결국엔 박정환 구단이 자상의 쪽에서 두텁게 처리를 했고요. 하나 뻗고 뻗어가면서 두텁게 처리하니까 신진서 구단이 도저히 해볼 것이 없었고 마지막으로 신진서 구단이 중앙 쪽에서 승부수를 띄웠지만 이수도 성립하는 수가 아니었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네, 하나 나갔을 때 백을 잡을 수가 없죠. 나와서 끊어가더라도 아까 환원으로 하나 때려두고 박정환 구단이 선수 교환을 통해서 완벽하게 수읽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단수를 치고 또 한번 완벽하게 수를 밟아가니까 신진서 구단이 패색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네, 하나 막을 때 때려두고 이게 막자니 끊으면 안 되고요. 막자니 끊으면 안 되고 있는 것도 안 되는 상황이고 그렇다면 실전처럼 그냥 나가야 되는데 그때 반대쪽을 끊어가니까 이 중앙 쪽의 백의 대마가 깔끔하게 사라지면서 사실상 이 바둑 박정환 구단 쪽으로 크게 기울었습니다. 네, 이후에 신진서 구단 자상의 쪽에서 마지막으로 해보지만 백이 맞고 꼬부리는 수가 좋아서요. 네, 하나 이으면 치받아서 잡히고 반대쪽을 치받았을 때도 네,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끊어가니까 더 이상 신진서 구단이 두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네, 둔다면 패를 걸어야 되는데 흑이 패감이 많지도 않고요. 네, 이런데 지금 패감을 쓴다면은 백은 또 이곳에 막는 패감이 또 많이 있어서 신진서 구단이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박정환 구단의 LG배 16강전 경기 함께 보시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박정환 구단에게 17연승을 거두고 있어서 이 대국도 박정환 구단이 어려울 듯 했지만 중앙 접전에서 신진서 구단이 실수가 등장했고 그 실수를 틈타 박정환 구단이 우하귀 쪽과 우변 쪽에서 잘 타개하면서 승기를 잡았고 이후에는 하변 쪽에서도 신진서 구단이 한 번 더 실수가 등장하면서 박정환 구단이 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네, 신진서 구단이 LG배 사나이라 불릴 정도로 LG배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이번 LG배에서도 강한 면모를 보이지 않을까 했었지만 박정환 구단에게 일격을 맞았고요. 박정환 구단도 신진서 구단을 꺾고 올라간 만큼 이번 LG배에서 좋은 성적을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신진서 구단과 박정환 구단의 LG배 16강전 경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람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정 감사합니다.